됐다. 안녕하십니까. 네, 미니후니 Kim Sehoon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금 마감을 지금 했는데 내일 오전 아침 일찍 방문하셔서 출고를 바로 진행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출고까지 5일 걸렸나요? 5일 동안 지금 자동차 번호판, 유리막, 썬팅, 그다음 사은품까지 해서 매매 계약서랑 준비해가지고 이제 차량 또 너무 희소성 있는 거라서 제가 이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인정하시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클럽맨 파이널 에디션입니다. 왜 파이널 에디션이냐? 저희 클럽맨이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59년 만에 이제 단종이 되는데요. 파이널 에디션답게 금액은 조금 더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치를 증명하는 게 일단 앞에 와서 휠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휠 진짜 예쁩니다. 제가 봐도. 그리고 파이널 에디션을 증명하듯이 사이드 스커트 보시면은 정말 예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 내부도 잠깐 보시면은 여기 저희 가죽도 보시면은 원래 몰트 브라운 가죽 시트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파이널 에디션은 그런 것보다 좀 더 고혹적인 매력이 있는 가죽 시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부분과 스피커, 머리 박았어. 휠도 보시면은 1969년도 이제 파이널 에디션 미니 키 예술이지 않습니까? 지금 저희가 전국에 저희 성수에만 오른쪽 잠깐만 비춰주실래요? 여기 보시면은 전시 차량으로 되어 있는 파이널 에디션, 이거 외에 딱 한 대 남아 있는 거를 고객님께서 정말 급하게 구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유튜브 보고 찾아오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빠르게 석가탄신일 전에 출고를 해서 가져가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월요일날 계약하셨는데 금요일까지 제가 드리겠다. 고객님께서 저의 자신감을 믿고 바로 계약을 해서 금요일까지 제가 다 세팅을 하고 출고까지 내일 방문하신다고 하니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와, 뒤에 라인도 진짜 파이널 에디션 너무 예쁩니다. 진짜. 상품은 사무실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챙겨왔는데 따라다라. 아, 이거 보시면 깜짝 놀라시는 거 아니에요? 와, 진짜 저 요즘에 사은품 담는 실력이 너무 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담아. 아니, 고객님이 저 아들로 생각하신다는데 <laughs> 제 어머니의 마음으로 실제로 너무 예쁘게 담았죠. 와, 아, 내일 엄청 좋아하셨으면 좋겠다. 이 피아노 블랙 미니 로고도 진짜 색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 나 이거 지금 <laughs> 너무 늦은 시간에 지금 11시 넘어서 찍는 거라서 수염이 너무 많이 난 것 같아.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좋아하시겠지? 이게 마지막. 네, 이렇게 출고기 마지막 이제 내일 아침에 가기 전에 찍었는데, 제가 일전에도 막 JCW 71에도 막 한 대 남은 거 출고도 하고, 항상 저는 좀 이렇게 전국에 막 한 대 남은 거 나갈 때 계약해 주신 분들 보면은 정말 짜릿하고 거기에 좀 희열감이 있는데 항상 그 운이 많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항상 출고도 빠르게 하고 많은 상품도 드리고 하니까 저를 믿고 연락 주시면 언제든 연중무휴 24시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클럽맨 파이널 에디션 나누크 화이트 색상 출고해 주셔서 계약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 미니훈이었습니다.